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는 차량주치 김 실장입니다. 유월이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달이 시작이 되면 생산 일정을 시작해야겠죠. 오브뉴스 기아자동차 생산 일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엔 승용 차량 안내해드리고 그 다음에 에스유브이 차량 마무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상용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읽어드리는 이 표는 더보기 누르시면은 카페 링크가 있으니까 우리 네이버 오토브라더스 카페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코간지러 증절었네. 시작하겠습니다. 모닝입니다. 모닝 저번 달과 동일하게 전 사양 모두 다 이 개월 걸립니다. 자, 레이 전 사양 모두 다 삼 점 오 개월 저번 달과 동일한데요. 일 인승 밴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는 이 점 오 개월 걸린다고 했지만 이번 달은 이 개월로 좀 낮아졌습니다. 다행이네요. 자, 그 다음에 k3 전 사양 모두 다 동일하게 오 개월 이상이 걸린다라고 하는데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으면 삼 개월, 드라이브 와이즈를 안 넣으면 오 개월이라고 얘기했지만 드라이브 와이즈를 넣어도 이제는 전 사양 모두 다 오 개월이 걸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k5 넘어가겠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과 일 점 육 가솔린 모두 동일하게 칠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하는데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오 개월 이상 걸린다고 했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개월 더 늘어서 칠 개월 이상이 걸린다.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달과 동일하게 십이 개월 걸리고요. 그 다음에 엘피아이 차량은 저번 달에 십이 개월 걸린다고 했지만 이번 달에는 십오 개월입니다. 다음으로 k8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오 가솔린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 이상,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이 개월 이상, 그 다음에 엘피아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삼 개월 이상, 그 다음에 이제 택시 같은 경우에는 칠 개월 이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삼 점 오 가솔린도 저번 달과 동일하게 육 개월 이상이 걸리겠습니다. 스팅어 저번 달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가솔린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 주에서 오 주 걸리지만 삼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팔 주에서 구 주가 걸린다고 했습니다. 근데 삼 점 오 가솔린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사 주에서 오 주가 걸리겠습니다. 자, k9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육 주에서 팔 주 걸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같이 진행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번 달에 새로 나왔습니다. 니로 플러스라는 차량인데요. 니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업무용 차량 십 개월 이상 걸리고 택시 같은 경우에는 팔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새롭게 나온 All New 니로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저번 달에는 십 개월 걸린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많이 줄었습니다. 육 개월이면 차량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니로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나마 조금 부담을 덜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네랄 블루와 시티스케이프 그린 외장 칼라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가 추가 납기 예상이라고 하는데 장기렌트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특이한 색상 같은 경우에는 취급이 불가할 수도 있으니까 꼭 문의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브이식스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여덟 개월, 근데 이거 발음 잘해야 되니까 열여덟 개월이 이상 걸린다라고 저번 달과 동일하게 표기가 되었고요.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오 개월 이상 저번 달과 동일합니다. 스포티지 디젤 같은 경우에 저번 달에는 십사 개월 이상 걸린다고 했지만 이번 달부터는 십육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줄었습니다. 십사 개월 걸린다고 했지만 이번 달에는 십삼 개월이라고 합니다. 쏘렌토 디젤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는 십사 개월 걸린다고 했었는데 이번 달에는 십육 개월, 이 개월 더 늘었고요. 그 대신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십사 개월이 걸렸었지만 이번 달에는 십삼 개월 이상 일 개월이 줄었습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열여덟 개월 이상 걸린다. 저번 달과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뭐 줄고 늘어난 거 있는데 그렇게 큰 차이 없죠. 뭐 이렇게 확 줄지 않는 이상 이렇게 체감상으로는 큰 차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모하비 같은 경우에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사 주 걸리는 걸로 표기가 됐고요. 자, 카니발, 카니발 디젤 지금 계속 지금 delay가 되고 있는데요. 저번 달 같은 경우는 십사 개월 이상 걸린다고 했는데 이번 달엔 보니까 십육 개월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월 달에 카니발 발주를 넣으신 고객님이라면 십사 개월로 알고 계시면 안 되는 거고 십육 개월이 걸린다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 걸리고요. 그 다음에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번 달과 동일하게 전사양 팔 개월 이상이 걸리지만 사 인승은 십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비선호 사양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 이상이 더 늘어난다고 하니까 비선호 사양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의 딜러에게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봉고 넘어가겠습니다. 봉고 같은 경우에는 디젤 저번 달에는 십일 개월 걸린다고 했었지만 지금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 이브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는 십 개월 걸린다고 했었는데 오, 이번 달에는 좀 줄었네요. 칠 개월 걸립니다. 그 다음에 엘피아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저번 달에는 사 개월 걸린다고 했었지만 이번 달에는 이 개월 안으로 차량 생산이 완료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네, 이렇게 우리 유월달 기아자동차의 생산 일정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팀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브이식스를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그 다음에 k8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니발 디젤을 끌고 있는데 우리 팀원들 자체에서도 모든 사양 다 자기가 마음에 든 사양들을 진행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선구매 차량 같은 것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는데 보통 이제 드라이브와이즈나 모니터링 팩이 빠져있는 차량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좀 빠져서 아쉽다 하더라도 저희 지금 현직에서 근무하는 사람들 자체도 그런 옵션 같은 것들은 포기하고 계약을 진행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 꼭 챙겨서 진행하시려 그러면 뭐 한 일 년 뭐에서 이제 열여덟 개월 정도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못 기다리시겠다 그러면 요 정도는 좀 포기하실 수도 있으시는 게 정신건강상에 이롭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오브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주치 김실장이었습니다. 안녕.